흑백 논리가 아닌 우선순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균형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성숙과 성장은 균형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장해야 되잖아요. 성숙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균형에 이르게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뒤집어 얘기하면 신앙의 밸런스가 없으면 아직도 미숙하다, 그런 뜻입니다. 세 가지 살피겠습니다. 흑백 논리가 아니고 우선순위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적법보다 중요한 것이 적절함이다. 그러니까 lawful이 아니라 helpful이 돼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구약에서 많이 살폈죠. 아버지에게 두 요소가 있는데 미슈파트와 체다카, 사법적 정의와 회복적 정의, 이거를 이제 정의와 공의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 미슈파트와 체다카, 이 세 가지 요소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흑백 논리가 아니라 우선순위라는 것입니다. 4절 하반절에 보니까 사람을 기쁘게 아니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이렇게 나오죠. 4절 하반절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이라. 그리고 사람에게서 영광을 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게 또 6절에 나오죠. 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이 4절 하반절과 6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습니까? 방점이 어디에 있습니까? 방점이 사람입니까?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이죠. 그리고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습니까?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다. 근데 이 말은 사람이 쓸데없다 그런 얘기는 아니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선이다 그런 뜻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핵심이다 이런 얘기지 사람 무시하자라는 얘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우리가 실수하는 점들이 있는데 사람을 안 기쁘게 하는 것에 방점을 둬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에는 잘 못하겠으니까 나는 사람을 기쁘게 하는 존재가 아니야, 뭐 이걸 갖다가 막 과시하듯이 그런 경우가 있죠. 그래서 사람들에게 막 막대합니다. 사람에 대해서 무례합니다. 그래서 그러잖아요. 너 왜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막대하고 무례하냐? 그러면 나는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생각보다 많다니까 이런 사람들. 그래서 되게 무례해지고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신앙이 좋아 보여요. 나는 하나님 앞에 떳떳해. 나는 하나님만을 위해서 사는 존재야. 근데 실제로는 되게 무례하거든요. 거칠고 불편하고. 그러니까 이거 아니라는 거죠. 이게 실질적인 삶 가운데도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남편이나 아내 한번 예를 들어봅시다. 하나님만 기쁘시게 한다. 그럼 되게 믿음 좋은 남자, 믿음 좋은 여자 아닙니까? 근데 이렇게 믿음 좋은 여자분이 남편을 막 박대요. 막 인사도 안 하고 밥도 안 해주고 뭐 내조 전혀 안 하고. 그래서 왜 그러냐 그러면 나는 하나님만은 기쁘시게 하는 거지 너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그거 어떻게 균형이 아니죠. 또 반대로 남자도 마찬가지죠. 하나님만 기쁘시게 한다 그래서 아내를 내팽개치고, 그죠? 부양 의무도 없고 지멋대로 살아요. 그러면서 명목은 뭐냐? 포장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이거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명목으로 사람을 함부로 대하는 것은 옳지 않다. 성경 보세요. 사람에게 상처 주거나 실족치 말게 하라 그러잖아요. 마태복음 18장 6절 같은 데 보니까 사람 실족하게 하면은 연자맷돌 메고 바다에 빠뜨려지는 게 낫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선순위지 사람을 무시하라 그런 뜻이 아니고 하나님 먼저 기쁘시게 하고 그 다음에 사람에게도 기쁘시게 하는 거, 기쁘게 하는 거, 그게 당연한 거 아니냐. 균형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40절을 보니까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품위가 뭐죠? 이게 이제 베레아 교인하고 똑같은 거죠. 이게 noble character, 고상함. 이런 게 품위가 있어야 돼. 품격이 있어야지 사람이. 그리고 또 하나 질서 있게 하라. 질서는 뭡니까? 이게 순서일 뿐이라는 거예요. 흑백 논리가 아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은 개판치고 그게 아니고 하나님을 먼저 기쁘시게 하고 그 다음 사람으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일종의 그 우선순위 문제다. 그걸 붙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보세요. 예수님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사랑받고 또 사람도 같이 귀하게 여겼잖아요. 누가복음 2장 52절 보니까 예수님 성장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사람에게는 뭐 무시당하지만 하나님께만 사랑받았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어린 사무엘도 마찬가지죠. 사무엘상 2장 26절 보니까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우선순위 문제지 흑백논리 문제 아니다. 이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먼저 기쁘시게 하고 그 다음에 사람을 잘 돌볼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사람이 매력 있고 그래야 호감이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을 먼저 둘 때 호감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야. 거기서부터 나오는 힘으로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사랑하는 존재야. 그때 매력이 있고 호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흑백 논리가 아니라 우선순위로 접근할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적법이 아니라 적절이다. 이건 약간 어머니 영성에 가까운 것입니다. 제가 일전에 청년에게 한번 질문 받은 적이 있습니다. 담배 피면 천국 못 갑니까? 그러더라고요. 아니, 담배 핀다고 왜 천국을 못 가? 다만 천국을 일찍 가지. 제가 그렇게 얘기했던 적이 있거든요. 담배 핀다고 왜 천국을 못 가요? 이건 적법의 문제를 얘기하는 거죠. Lawful. 이게 합법적이냐? 이게 말이 안 되죠. 담배가 발견된 게 지리상의 발견 이후에 16세기 이후에 남미에서 발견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16세기 이전까지 담배가 없었어요, 세상에는. 그 남미 사람들이 피던 게 담배거든. 그래서 유럽으로 갔다가 이제 한국으로 오고 뭐 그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성경에서 담배 이야기가 있을 리가 없죠. 16세기 이후인데.
그러면 왜 교회에서 담배 피지 말라 그러는 것들이 있습니까? 초대 선교사들 때문에 그렇거든요. 선교사들이 와가지고 한국에 이렇게 말씀을 증거했어요. 잘 받아들이고 성숙을 합니다. 근데 우리 한국 사람들의 이 문화적인 이 쓴뿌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문제가 뭐냐? 술, 담배, 도박이에요. 이 3대 악이라 그랬거든요. 술, 담배, 도박. 말씀으로 잘 양육시켜 놓으면은 술 한 번 마시면 다 깨져버리는 거예요. 그죠? 뭐 진짜 많은 양육이 그냥 하루아침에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서양 사람들은요, 요따만한 잔에다가 위스키 부어놓고 홀짝홀짝 침 섞어가면서 2시간 마시잖아요. 그것만 보다가 한국에 왔더니 기겁을 하는 거예요. 항아리채 마셔요. 항아리채. 이렇게 항아리채. 남자고 여자든 간에 뭐 술 엄청 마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믿음의 성장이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금주가 나온 거고, 담배도 마찬가지. 줄담배 피는 거예요. 뭐 남자고 여자고 간에 뭐 줄담배 피고 건강 다 잃어버리고, 한국 사람들이 영양 상태가 안 좋아서 몸이 안 좋았대요. 그래서 그 결핵이라 그러죠. 폐병. 폐병 많고 담배 피우면 폐가 나빠지잖아요. 그래서 빨리 죽고, 그래서 뭐 쓸만하면은 담배 피다가 가고 가고 하니까 이것도 아니다. 그래서 이것도 금지한 거죠. 또 하나 도박. 부인 팔아먹고 그랬어요. 농한기라는 게 있었죠. 옛날에 겨울에 아무것도 안 했거든. 그래 가을에 추수하고 난 다음에 도박으로 겨울 내내 보내는 거예요. 부인 팔아먹고 집안 다 깨지고. 그래서 선교사들이 한국의 이 문화적인 쓴뿌리, 이거는 신앙의 장애가 된다. 그래서 세 가지예요. 술, 담배, 도박. 끊자. 그래서 나온 거라고요. 그렇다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이걸 뭐 성경적인 내용을 가지고 뭐 합법적이냐, lawful 이걸 묻는 게 아니라 helpful을 물어야죠. 유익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런 걸 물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3절을 보니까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lawful하지만 helpful하지 않은 게 있다. 그리고 모든 것이 가하나 덕을 세우는 게 아니다. beneficial한 게 아니다. 이런 표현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맨날 뭘 들고 나와서 이게 법적으로 맞아요, 틀려요, 이거 묻지 말고 적절한가를 물어야 돼. 적절한가. 이게 도움이 되나, 덕이 되나, 유익이 되나, 이렇게 물어야지 옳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흑백 논리가 아니고 우선순위듯인지 이게 합법이냐 적법이냐를 묻지 말고 적절한가를 물으라는 거예요. 이게 도움이 되나, helpful한가, 그걸 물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런 영성을 갖고 살았다는 거예요. 내가 언제나 권리 이런 거 주장하지 아니하고 이게 도움이 되나, 그죠? 가하나 유익이 되나 덕이 되나, 그런 관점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권리를 주장할 수 있지만 나 주장하지 않았다. 그리고 섬김과 희생을 가지고 살았다. 이유가 뭐냐? 그게 적절하니까. 그래야 영혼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유머라고 나오는데 남의 아이에게 젖을 먹이는 게 유모라 그러잖아요. 유모라는 개념을 이게 당시에는 이게 보편화돼서 그런 거지. 그냥 어머니라고 생각합니다. 어머니. 어머니 영성. 어머니가 그 법 갖고 나오지 않지요. 적절한가 아닌가. 이게 아이를 임신하거나 아이를 이제 낳으면은 엄마들이 우리 교회도 지금 그 엄마들이잖아요. 애들 그 임신하거나 그럴 때 되게 먹는 거 조심하더라고. 이유가 뭐냐? 이거 먹어도 돼요 안 돼요? 그거 묻는 거 아니죠. 그거보다는 더 유익한가? 그죠? 그게 되게 중요한 유익한가 아닌가. 어저께도 제가 그 우리 도와준 뭐 형제가 있어가지고 같이 식사를 우리 사모 같이 했는데 그 병원에서 그랬어요. 뭐 2개월 동안에는 그 날음식 먹지 말라고, 뭐 이렇게 회나 이런 거 먹지 말라고. 근데 2개월 지났거든. 그러니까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잖아요, 그죠? 2개월 지났는데 난 먹자 그러는데 확실히 그 어머니 영성이 다르고, 우리 제 와이프는 2개월 넘었다고 이게 도움이 되나, 적절하지 않다. 그래서 나중에 먹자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 그래서 여자들하고 남자하고 생각이 다른 것 같아요. 남자는 좀 이렇게 법에 가까운 것 같고 여자들은 이게 유익이 되나 적절한가. 오늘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적절함을 추구하는 것, 그게 어머니의 영성이다. 그냥 읽어봅시다. 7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게 적절하게 목숨 걸고 이렇게 사랑하잖아요. 엄마들은 아이들을. 그래서 8절에 사모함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거 성경에 딱 두 군데 나와요. 여기 사모한다는 게 나오고 그 다음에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게 있죠. 70인역이라고. 거기 보면 욥기 3장 21절에 요 사모라는 똑같은 단어가 나와요. 읽어드릴게요. 죽기를 바라도 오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자기가 뭐 병나고 그러니까 욥이 죽기를 바란다. 그게 사모거든요. 죽기를 사모해도 오지 않고 죽음을 구하는 것을 더하다가 내가 죽음을 사모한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사모라는 단어는 목숨하고 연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머니 영성이 어떤 거예요? 목숨 걸고 희생하고 사랑한다, 뭐 그런 뜻이겠죠. 그런 관점에서 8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뭐 적법이냐 아니냐 이거보다도 사랑하게 목숨 거는 그 모습이 있어야 된다, 그런 거죠. 현실적으로 어떻습니까? 우리가 섬긴다고 하는데 사실 어머니 영성까지 안 가죠. 희생을 요구하기 전까지는 잘 섬겨요. 근데 우리도 이 섬기는 게 한계가 있죠. 그거 넘어서면은 또 안 하고 그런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영성이 뭐예요? 이 어머니 영성이 있거든요. 오리를 가자 그러면 십리까지 가는 거, 선을 넘어버리는 거죠.
그 진짜 사랑은 그런 거라는 거예요. 목숨까지도 내놓는 사랑. 그런 사랑으로 나가는 것이 꼭 필요하다. 근데 이런 사랑은 언제 생기냐 하면은 기도하면 생깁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자가 됨이라 나오냐 8절 하반절에 우리의 사랑하는 자가 됨이라, 소중한 존재가 되었다. 근데 언제 소중함을 망각하냐 하면은 기도가 없으면 소중함이 다 사라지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목회를 해봐서 알지 않습니까? 어떤 성도를 사랑하고 이런 거 보면 기도를 많이 하면 사랑이 생겨요. 그러니까 사랑이 없다는 얘기는 기도가 없다는 얘기예요. 어떤 성도를 꼭 계속 기도해보라고. 그럼 사랑이 생기죠. 그래서 약간은 그래요. 문제 일으키는 사람을 더 사랑하는 것 같아요. 이유가 왜 그런가 생각해보니까 문제를 일으키니까 기도가 더 많아. 이제 문제 일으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 자꾸만 기도하니까 사랑이 가고 그런 거죠. 저희 외갓집이 자녀가 12인데 우리 돌아가실 때 우리 외할머니도 보니까 일단 약한 아들, 문제 일으키는 자녀 더 기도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훨씬 거기에 애정이 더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우리 장애인 삼촌이 있거든요. 꼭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그거 제가 3번 이상 들었어요. 그 유언하는 거. 또 하나 좀 껄렁껄렁한 분이 한 분 계셨거든. 저 포기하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그런 거. 왜 그러냐면 할머니가 가장 많이 기도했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기도하면 소중해질 수 있다. 그걸 꼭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바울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내가 너희들에게 수고하고 애썼다. 그러니까 중노동했다 그런 뜻이거든요. 왜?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 내가 혹시 그 복음이 방해가 될까 봐. 그리고 빌립보서 4장 15절과 16절에 보니까 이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 빌립보 교인들이 헌금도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자비량으로 이렇게 수고하고 중노동해가지고 돈 벌고 그 다음에 헌금 받아가지고 하지만 너희들 내가 짐 안 지우게 하려고 한다. 이유가 뭐냐? 그 합법적이지만 너희들에게 헌금 받아서 내 뛰는 게 합법적이지만 그게 너에게 도움이 안 될까 봐. 핍박도 많은데 너희들에게 짐을 지우지 않기 위해서. 제가 옛날에 그 지혜로운 어떤 어머니 얘기 들은 적이 있습니다. 자녀들이 여럿이 있는데 되게 평화로워요, 가족이. 그래서 이유가 뭐냐 그랬더니 그 어머니가 참 지혜로운 말씀하시더라고요. 자기는 절대로 자녀들 얘기를 상대방이 안 한대. 그렇게 자녀가 여러 명 있는데 누가 나에게 뭐 이렇게 잘해주고 한 거를 얘기 안 한대. 자랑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잘해줬다. 그러면 못 해주는 자녀 괜히 짐되고 부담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거기서 고맙다, 감사하다, 거기서 끝내버린대. 절대로 비교하거나 자랑하거나 하지 않는데. 그러니까 가정이 평안해요. 근데 문제가 되는 건 뭐예요? 아무래도 누가 좀 잘해주거나 그럴 때 야 잘해준다 잘해준다 그럼 못 해주는 사람은 문제가 되겠죠. 목회자들이 왜 자꾸 살찌는지 알아요? 몰라, 딴 사람 보자면 저는 그랬어요. 어떤 집에 가요. 가면은 좀 이렇게 가난하고 그러면 잘 못 차리잖아. 그러면 거기서 덜 먹으면은 상처 입잖아요. 그래서 엄청 먹어. 맛이 있지만 뭐 제가 입맛이 없, 엄청 먹어. 그리고 또 좀 부잣집에 이런 데 가면 너무 재료가 좋고 그러니까 또 맛있잖아. 그러니까 또 엄청 먹어.
그래서 먹사가 되는 거예요. 먹사가. 근데 그 심정 아세요? 전 진짜 그래요. 진짜 이렇게 같은 사역을 하면서도 진짜 제일 싫은 놈들이 누구냐 하면은 맛있는 거 있을 때만 뭐 잘 먹고 자기 입맛에 안 맞아 이렇게 뭐 거절하고 이러는 거 보면 아, 나 덜컥 겁이 나. 왜 겁이 나냐면 아, 저거 그러지 않아도 힘들게 살아가시는데 저거 상처 입으면 어떡하나. 저 지금 뭐 하는 꼴이야 저게 지금. 막 이런 마음이 들었거든요. 그런 거죠. 그게 약간 이제 어머니 같은 마음인 것 같아. 예수님도 그렇고 바울도 그런 마음이 있었다고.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좀 약하니까 핍박당하고 어려우니까 빌립보 교회에서 이렇게 헌금 오는 거 그거 얘기 안 하고 그냥 내가 수고하고 애써가지고 그냥 때우고 말지 이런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균형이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제발 교회에서 법이요 그러지 말라고. 뭐 lawful 법이 뭐 이렇게 되게 중요해. Helpful 이게 도움이 되는가? 이게 어머니 마음이잖아요. 그 마음을 품으라. 그런 얘기입니다. 이거 마지막 읽고 마칩시다. 9절 10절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이게 어머니 영성 그런 거죠. 적법이 아니라 적절을 추구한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아버지 영성인데, 여러분 아버지가 하는 역할이 뭡니까? 집안의 아버지가 하는 역할. 기준 잡아주는 거예요. 어머니의 사랑이 있지만 아버지는 기준을 잡아주는 거예요. 기준. 그래서 아버지가 좀 엄하고 이래야지 기준을 딱 잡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있는 집은 기준이 명확하기 때문에 잘못된 길로 갔다가도 아버지 기준으로 돌아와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아버지가 맨날 하셨던 얘기들이 있거든. 우리 아버지는 되게 정의로웠어요. 공의롭고. 근데 뭐 하여튼 이랬던 얘기를 했는데 그거 잘 안 들었던 것들이 있는데 그게 머리에 남아있어. 그래서 결국에는 타락했다가도 글로 가요. 아버지가 기준 잡아줬기 때문에. 여기 지금 많은 남성들 아버지가 할 역할은 그거예요. 기준 잡아주는 거예요. 기준. 그리고 아버지가 하는 역할은 뭐죠? 또 도와주는 거. 또 좀 그런 게 있어요. 아버지는 뭐든지 다 해줄 것 같아. 실제로 나중에 보니까 그거 아니었는데 그 느낌이 그래요. 아버지는 전지전능한 것 같아. 아버지는 못 해줄 게 없는 것 같아. 뭐 돈도 주고 뭐 해주기도 하고 뭐 문제가 갖다 주면 다 풀어주는 것 같고 본인이 못 풀더라도 풀 수 있는 where to를 아는 것 같아요. 어디서 푸는지를. 그게 아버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 영성을 얘기하는 거라고. 제가 이제 구약 성경 얘기할 때 정의와 공의 얘기를 했죠. 미슈파트라는 게 정의, 체다카, 뭐 째다카라고도 하는데 저는 체다카가 더 맞는 발음 같아요. 체다카가 이 공의. 그럼 미슈파트는 뭐냐 하면은 사법적 정의예요. 그래서 재판을 할 때 부자라고 봐주고 가난한 사람이라고 봐주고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성경은 심지어 가난한 자라고 봐주지도 말래요. 그러니까 사람에 관계없이 자기의 측근인지 아닌지에 관계없이 공정해야 되잖아요. 재판은 공정해야 되죠. 그게 미슈파트.
미슈파트, 이게 아버지가 할 일이에요. 이게 뭐 가깝고 먼 거에 따라서 이랬다 저랬다 하면 안 되고 정확한 기준, 말씀의 기준이죠. 그게 미슈파트. 그 체다카는 뭐냐? 회복적 정의라 그러잖아요. 이게 자선, 뭐 구호, 구제 뭐 이런 걸로 아버지가 또 숨어서 이렇게 도와주잖아요. 힘이 되어주고. 그래서 교회에서 제일 잘 못하는 게 뭐냐 하면은 사랑이 없으면 n분의 1. 그냥 똑같이 나눠주면 문제는 안 생기죠. 근데 진짜 회복적 정의가 있다 그러면 돈이 필요한 사람은 돈을 줘야 되고, 권면이 필요한 사람은 권면을 줘야 되고, 훈련이 필요한 사람은 훈련을 해줘야 되고, 다 다르죠. 이게 동행이 필요한 사람은 동행해줘야 되고. 그래서 사람이 알아야 제대로 돕죠. 그래서 체다카, 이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 하는 방법이에요. 사람마다 돕는 게 달라요. 그래야 그 사람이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아버지가 하는 역할이다. 여기 세 가지가 나오거든요. 그 권면과 위로와 경계. 그래서 권면과 경계는 약간 그 미슈파트, 기준 세우는 거에 맞는 것 같고, 위로는 아버지가 도와주는 부분, 그런 것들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에 보면은 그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기도 얘기 쭉 하고 난 다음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 주고 생선 달라 하는데 뱀 주겠냐? 악한 자라도 좋은 것 줄 줄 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아버지의 어떤 모습이에요? 체다카의 모습, 회복적 정의의 모습. 우리 아버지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요, 정확한 우리의 삶의 기준을 잡아주시고 그 기준대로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회복적 정의, 힘도 주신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 아버지의 능력을 구하라. 이런 균형이 꼭 필요하다. 그걸 말하고 있습니다. 읽고 마칩시다. 11절과 12절입니다. 시작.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오늘 세 가지 큰 부분의 균형을, 밸런스를 다루고 있다고요. 하나님 기쁘시게 한다. 맞다. 근데 이건 흑백 논리 아니고 우선순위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 다음에 사람도 기쁘게 하는 게 마땅한 거 아니냐. 지금 2장은 사도 바울의 간증이라 그랬죠. 이렇게 나는 사역을 한다. 이게 옳다. 그런 얘기고, 두 번째는 적법하다고. 우리 맨날 법만 따지는데 어머니 영성이 또 뭐예요? 적절한가를 물으라. Lawful 거기서 멈추지 말고 이게 helpful한가, 도움이 되는가를 꼭 물으라. 그리고 세 번째는 아버지 영성이 필요한데 두 가지가 같이 있어야 된다. 기준 세우는 미슈파트, 그리고 도와주는 회복적 정의의 체다카. 결국은 균형이 성장과 성숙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 모든 삶 가운데 이러한 성장과 성숙을 통해서 균형을 이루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내 이름 아시죠? 오늘 우리 아버지 구하는 기도 드리겠습니다. 내 이름 아시죠?